등급이라도 확인해보죠. 어? 이거 누르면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이거 참아요? 눌러야지. 네, 오랜만입니다. 전데요. 저번엔 티페리트 코옥을 진행했고 종말새도 잡기로 했었습니다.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잡아볼게요. 우선 종말새를 소환하기 위해서 적어도 두 마리의 새가 탈출하는 여건이 필요합니다. 그중 심판새와 큰새는 바브급으로 직원들을 희생시키면 빠르게 탈출시킬 수 있어요. 네, 직원들을 새로 고용해서 바브급 새들을 탈출시켜 종말새를 소환할 생각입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다음 회사에선 이런 희생 메타 따윈 하지 않을게. 미안해 얘들아. 어쨌든 정직원은 위쪽에 분리해서 속성별로 나눠주고 새로 고용한 희생팀은 빠르게 새들에게 먹여서 종말새를 소환할 겁니다. 일단 드디어 종말새 소환 과정이 시작됐어요. 우선 방해가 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을 먼저 제거하고 종말새 소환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가장 먼저 제압해야 되는 건 큰 눈입니다. 종말새는 세 마리의 새의 특성이 합쳐졌는데 그중 가장 까다로운 매혹 특성을 가진 큰 새의 큰 눈을 먼저 제압할 거예요. 얘들아, 이게 일단 눈부터 잡아야 하는데 부위별로 방어 속성이 다르거든? 그래서 내가 애들을 이렇게 나눠놨어. 잘했지? 블랙은 팔로 보내고 나머지는 다 눈으로 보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일단 큰 눈은 잡았고 애들 바로 긴팔로 옮기자. 아 맞다, 이거 이거 긴팔 페일이라 유티 빼놔야 돼. 아니 이거 정지가 안 돼가지고 클릭이 겁나 어렵네? 이거 이러지 말고 작업으로 빼내가지고 부리에 보내자. 오케이, 긴팔도 잡았고. 어 잠깐만, 더 얼마나 죽는 거야? 아 근데 나 에너지 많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기용런 할 거라 에고 없어진 건 만들면 돼. 아닌가? 직원을 걱정해야 되는 건가? 에고가 아니라? 아니야, 일단 부리만 빨리 잡아보자. 이거 이유는 레드라 따로 빼놨어요. 오케이, 일단 부리 체력도 많이 뺐고. 어? 잡았다. 어? 근데 이러고 끝이야? 별거 없네? 일단 없어진 장비 빠르게 만들어주고요. 아 이거 일 일 하기 전에 사랑만 좀 만들고 가죠. 어? 이 소리 뭐야? 어 잠깐만, 저 새끼 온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몇 명은 작업실 넣어가지고 탈출시키고. 야 빨리 도망가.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애들? 아 이거 사과 때문에 느려져가지고 안 도망가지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죽겠는데? 에너지 얼마나 모았는지 확인이라도 해보죠. 백삼. 이거 안 될 것 같죠? 이거 사랑은 사십일 일차 가서 만들고 일 일차 갑시다. 오케이, 사십일 일차 도착했고요. 그 전에 아까 뽑아온 신상 좀 구경해봅시다. 이게 황혼이야? 유씨티 업글 느낌이네. 되게 예쁘다. 오케이, 일단 사랑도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에고 점검 한 번만 해주죠.
아, 지금 알레프 무기는 많은데 방어구가 좀 부족해서 바브급 방어구라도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돌아갑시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벌써 연재가 한 달이 한참 넘었어요. 이거 엔딩 보려면 고민할 시간도 없어요. 바로 일 일차로 돌아갑시다. 야, 이게 그 신선한 일 일차는 무슨. 일단 바로 스토리 스킵해주고 제 최애적이었던 아처 좀 부활해줍시다. 아 맞다, 이거 통찰 말고 이거 초반 작업은 애착으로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작업 성공률이 애들 성장이나 에너지 추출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추출팀 미션 때문에 도구형까지 완벽하게 도감작해야 되니까 애착 작업이랑 도감작하는 것까지 같이 생각해 줍시다. 직원도 많이 고용해주면 좋겠죠? 일단 빠르게 진행해봅시다. 어? 뭐야, 얘 안 봐. 어 잠만. <laughs> 아니 얘 이름 아처네? 이 와중에 똑같은 애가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되냐. 야, 개신기하다. 걔 일단 이 일차 새로 들어온 애 좀 일단 빛보다 빠르게 도망가죠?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거미가. 어쨌든 다시 시작한 이 일차에선 리바이 병지형님도 고용해줬고 환상체 격리실엔 처음 보는 할머니가 입주하고 계셨습니다. 억압 작업 말곤 웬만한 작업 괜찮고 작업만 자주 들어가면 되는 환상체였어요. 근데 이거 나중 가면은 작업 넣자마자 바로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환상체였어요. 쇼츠에서 할머니 억압. 삼 일차에는 강아지가 들어왔는데 강아지 하면 애착, 애착하면 강아지 아닙니까? 당연히 애착을 돌려줬고 좆됐습니다. 강아지가 애착을 싫어한다고? 아니 그리고 이 와중에 몸이 왜 이래 이거? 이, 이 정도면 본능 선호할 만하지. 미, 미안하다. 내, 내가 잘... 어쨌든 다음 도구형은 이미 아는 것만 나와서 그나마 쓸모있는 심장을 선택해준 후 정보 해금하고 정보팀 일자로 넘어갔습니다. 아 이거 세 개 다 아는 거였긴 해서 좀 아쉽거든요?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어? 처음 보는 거. 이거 바로 가봅시다. 아 이거 이런 애들 작업 보내기가 참 어려워요. 생긴 게 되게 애매하잖아. 이거 생긴 게 애매하긴 하니까 통찰 넣어볼게요. 아 결과도 님들 아 이럴 땐 또 정보 열어봐야죠. 본능 넣어볼까? 어? 이번엔 잘 되네? 아 이거 기분파야. 이거 그거잖아요. 그 책상에 문어 올려놓는 머리. 정보팀 새 친구는 기분충이었고 작업 좀 보내주다가 시련 잡아주고 종료했습니다. 다음에도 새 친구가 하나뿐이라 바로 데려왔어요. 형체가 없는데? 일단 통찰 한번 넣어볼게요. 통찰 애매하고 애착이랑 어감 열어볼까? 어? 억압장이다. 이거 억압장 여기다 보내면 될 것 같아요.
그 뒤 일 차에선 거의 모든 작업을 선호하는 욕조를 얻어줬고, 이 정도면 애들 능력치 노가다를 돌릴 만한 것 같아서 각자 능력 시작을 이십 분 정도 해주었습니다. 다음 도구형 선택 시간. 양쪽은 이미 저번에 있던 도구들이라 가운데로 골라줬어요. 어? 뭐야? 아, 얘도 있던 것 같은데? 아마 얘도 쓰지만 않은 것 같아요. 걔네처럼. 일단 사용해보죠. 아, 정신력을 올리고 받는 피해량을 늘리는 거야? 아, 이거 다카포랑 시너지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그쵸? 아, 되게 아쉽네. 고케 한 번 더 나오면 골라봐야 되나? 하지만 지금 사용하기엔 애매해서 새 친구를 영입해 사용시켜줬습니다. 그리고 또 곧 안전팀 해방날이라 알레프가 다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절제는 최대치를 찍어줬어요. 다음 선택에선 역시 안 고른 걸로 골라줬지만 환상체의 문구를 읽고 고르지 않았다는 걸 깨달은 건 머지않은 일이었습니다. 일단 이거 알레프 나온 걸 수도 있으니까 애들 장비도 좀 든든하게 맞춰주고 안전하게 가봅시다. 일단 여기 여갑 보내주고, 아 맞다, 이거 아까 데려온 애 확인해봐야지. 호씨, 뭐야? 아니 뭔데? 어... 아니 아무리 알레프급이어도 클릭 한 번에 이렇게 되는 건 조금 그런데? 등급이라도 확인해보자. 어? 이거 누르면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이거 참아요? 눌러야지.